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냐면 이 코스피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코스피는 지금 이렇게 왕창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모르지만 코스닥은 이제 간다 그랬죠. 요 날이었습니다. 요 날. 아마 동영상도 있을 겁니다. 그 가면은 요 날이었습니다. 이제 코스피가 여기를 올랐기 때문에 이 주식은 이제 코스닥의 시장이 왔다 그랬습니다. 코스피는 이미 이 당시 이렇게 올라가 있었고요. 10월 달에 코스닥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코스닥의 시절이 왔다. 그래서 코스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랬죠. 어떻습니까? 제가 이 코스닥이 어디까지 올라간다 했습니까? 780까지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780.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수익을 만끽하게 된다 그렇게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 어때요? 만끽하고 있죠. 이게 동영상 내가 나중에 내가 찾아드리겠습니다만은 동영상에 보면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코스닥의 시절이 왔다 그랬습니다. 진짜 여러분 코스닥이 왔죠. 코스피는 지금 빠지고 있는데 코스닥은 오늘 또 11포인트 올랐습니다. 어떻습니까? 완전히 대박을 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대박을 치고 있으니까 여기에 지금 코스닥들이 지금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코스닥 한번 보십시오. 물론 나라 KIC는 뭐 특별한 경우고 가는 주식들 대부분 한번 보시에요. 서울 반도체를 비롯해 가지고 뭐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에게 했던 말 중에 이거 케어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할게요. 케어젠 이거는 저는 여기 이랬지요. 이 뭡니까? 이 7만원 이하면은 그냥 매수해라. 71,400원, 7만원이면 그냥 매수해라 그랬죠. 8월달부터. 그래가지고 물량도 없다. 1차 목표가는 88,000원, 2차는 14만원이라 그랬죠. 그래서 100% 수익을 먹을 수 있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9월 6일날 봐봐요. 결국 올라오죠. 일어났죠. 그죠? 결국 올라오죠. 세력들이 들어간 종목은 시간, 가격으로 개인들을 흔들지만 결국 가게 돼 있다. 이렇게 강하게 내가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때가 9월 6일입니다. 요때 9월 6일 여기에요. 결국 간다 그랬습니다. 이때. 그런데 어때요? 9월 6일 이후에 주식은 어때요? 급등이 나와버리죠. 10월 19일 날 내가 이야기를 뭐라 했습니까? 악질들이 살짝 빼난 거라 그랬죠. 10월 19일 날 요날. 의도적인 하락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급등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이 의도적인 하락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의도적인 하락. 10월 19일 의도적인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주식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여러분들 알아요. 의도적인 하락. 이 의도적인 하락만 지나버리면 주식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주식은 여기 이제 14만원까지 굳건히 홀딩 한번 해보세요. 보유 중인 분들. 저도 이거 이제 전고점이 왔으니까 여기 갭 메우는 자리 내가 전에 이야기했죠. 여기가 갭 메우는 자리인데 여기 한번 멈출 거라 그랬는데 91,000원. 여기가 뭡니까? 91,000원은 갭 메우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멈추고 있단 말이에요. 보입니까 여러분? 이 91,000원이 왜 멈추는지 까만 선으로 꺼난 거 보이죠? 까만 선. 까만 선에서 저렇게 멈추는 이유는 저기가 갭 메우는 자리다. 그래서 한번 쉬었다가 다시 여기 아래 갭을 또 메우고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내려올 수가 있어요. 내려오면 어때요? 주식이 내려오면 내려오기만 내려와라. 그럼 뭡니까? 그냥 질러버려요. 알겠죠? 크게 가는 주식이니까. 아마 여러분들 실제 직접 계좌로서 아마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삼화 콘텐츠에 대해서도 뭐 할 말 많은데요. 예전에 있는데 뭐 대충 그 정도 하고요. 너무 자랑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서울반도체도 한번 보세요. 제가 뭐 두 말 할 필요 없죠. 서울반도체도 여기서부터 2월 5일 반도체가 대장이다. 이제부터 간다 그랬는데 2월 달부터 주식 계속 가버리죠. 그리고 여기 이 높은 곳에서도 2만원에서도 산다 그랬죠. 이렇게 올라와도 매수해야 된다 그랬죠. 9월 달에 8월 21일 날 세력포착 22,800원 요 자리 딱 찍고 올라가는 거 보세요. 지금 36%입니다. 이게 세력들이 들어온 주식들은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 다음 위지트 같은 거 이런 것도요. 지금 급등 나올 겁니다. 지금 위지트도 지금 그죠? 위지트도 엄청나게 갈 주식이니까 꼭 지키시고요. 뭐 나라는 자랑할 필요 없고 대웅 이렇습니다. IHQ도 마찬가지로 좋아요. 우리들 제약도 좋고 일신바이오는 지금 음봉이 나오기만 나오세요. 그냥 더 질러버려야 돼요. 나라는 뭐 여기서 말했죠. 여러분들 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이게 작전 중이다. 작업 중이다. 추가 매수 신호 들어올 들 거임 해놨죠. 작업 중이라고. 작업하는 게 내한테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프로그램에서 걸렸단 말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작업하다가 내한테 걸려가지고 이렇게 두드려 맞는 거예요. 내일 이거는 사연상까지 봅니다. 사연상까지 가면 사연상이 되면은 이제 이거는 이런 주식들은 망해요. 그래서 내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 사연상을 가느냐, 사연상을 못 가느냐. 내일 사연상 가면은 한번 팔아먹습니다. 깔끔하게 팔아먹고 사연상에서는 팔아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빠져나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느낌 오시나요, 여러분? 아마 하여튼 무조건 뭐든지 주식은요 무조건 세력들이 들어와야 돼요. 세력들이 들어와 있어야 주식은 급등이 나와요. 세력이 없는 주식은 그거는 헛방입니다. 자, 경험 한번 해보시고 질문 있는 분들은 질문해 주세요.